6시 반.
6시 20.
충격적입니다.
줄 진짜 길어. 전부 한국인인 것 같은데.
바티칸 내부에 들어왔어요.
네. 지금 몇 시간? 3시간? 아, 가이드님 진짜 고생하셨다.
대박 사건. 진짜.
근데 설명 재밌을 것 같아. 가이드님 설명을 잘하셔가지고.
진짜. 예.
대 교황인 성 베드로 교황님. 잘 안 보이지만 저 발이 다 샌들이 녹아 있습니다.
샌들이 벗겨졌어요.
<laughs> 윤주씨, 오늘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응.
완전 추천?
응. 좀 힘들긴 하지만 설명 안 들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
맞아. 아니, 진짜. 수척해졌어.
머리가 딱 붙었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razie mille. <laughs> 오,
로마의 3대 젤라또.
올드브릿지. 좋은 파인의 팬으로서
우리가 무슨 맛을 시켰냐면,
코코넛, 그 바시오, 치즈케이크.
어디서 먹지? 먹을 데가 없네?
여기 기대서 먹을까?
초코. 네?
맛있어. 구구콘 맛. 코코넛 아니야? 코코넛 씹혀. 약간 리조 같은데?
맛있다.
응,
치즈케이크는 밑에 있어.
맞아.
합격. 폼피 티라미수에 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평가해보도록 하죠.
폼피 티라미수. 초콜릿 칩을 올려줍니다.
그러게. 여기는 그 스페인 계단 근처에 있는 젤라또 집이고, 바질 맛이랑 라벤더 맛이랑, 원래는 복숭아맛 먹으려고 했는데 주카?
호박.
<laughs> 호박 맛이라는데? <laughs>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응.
오, 바질.
연두색. 오, 잡혔다.
오. 대박. 진짜 바질 맛이야.
엄청 풀풀한 맛이야.
응.
이건 뭐라 했지?
음.
라벤더?
응.
라벤더는 하얀색. 내가 아는 라벤더는 보라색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무슨 맛일까요? 무슨 맛이지?
일단 주카.
<laughs> 짠.
무서워.
<laughs>
확실히 호박 맛이야.
근데 맛있는데?
호박 쫀득이 맛?
맛있다기보다는 호박죽 얼린 맛? 복숭아 맛 왜 없어?
그러니까 세 가지 다
특이한 맛이다, 엄청.
바질 맛을 추천하는 사람의 이유를 모르겠어. 그냥 호들갑 떨면서 막 꼭 먹어보라는 사람, 호들갑 떨기 전에 한 번 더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그 스타벅스 바질 토마토 크림치즈 베이글 있잖아. 그 바질 크림 맛일 줄 알았거든. 근데 얘는 엄청 fresh하다, fresh해.
어떤 맛이냐면 지나가다 잔디를 뜯었을 때 풀냄새 나잖아. 그 맛이 나. 거기에 바질을 약간 합친. 조카는 호박 쫀득이,
라벤더는 표현을 못하겠어.
라벤더 목공 풀?
<laughs>
<laughs> 약간 달달한데 약간 코코넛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코코넛과 바닐라를 섞은 맛?
특이해. 끝.
아리랑 아리랑 식당.
아리랑 식당 제육볶음.
아, 제육볶음이랑 오빠는 해물 순두부를 시켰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그 그라나다의 미소한 식당보다 뭔가 좀 빨개 보인다.
응. 아, 진짜.
그건 좀 연탄, 아, 좀 간장 색깔?
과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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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좀 귀엽게 이렇게 하트로 주셨어.
하트 계란말이네.
와,
어, 해물 순두부. 이거부터 먹어봐야겠어.
어, 맞지, 맞지.
응.
냄새가
음.
맛있다.
그냥 안 매콤하네.
응, 그러니까.
오빠 이것도 먹어봐.
어, 먹어보자. 어, 매워. 아, 살짝 매콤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고추장 볶음? 그런 느낌?
음,
순두부찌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야경 투어 하기 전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하는 그 때문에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화장실에 있습니다. 우르릉 콩콩, 우르릉 콩콩, 우르릉 콩콩, 우르릉 콩콩.
음,
맛있어요.
자서 그런가? 얼굴이 막 보름달 마냥.
천사의 성. 오, 너무 예쁘잖아?
제일 위에 미카엘이 칼을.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어, 완전, 음.
이렇게 들으면서 하니까 진짜 재밌는 것 같아.
판테온 신전 라파엘로의 무덤이 있다고 하네요. 자, 트레비분수입니다.
끝까지 내려갈 수 있는 줄 몰랐다.
와우, 사람 진짜 많아.
어,
동전 던져보자, 오빠.
어, 그러자.
내가 먼저 던져볼까?
아, 내가 오른손으로,
들고 있어줘. 이렇게. 하나, 들어갔을까?
들어갔어. 오른손으로 하고.
로마에 다시 오는 거야. 소리가 완전 달라.
맞지? 소리가 갑자기 폭포 소리처럼 바뀌어.
어, 오, 완전 신기.
소렌토에 온 소감이 어때?
얼굴을 찍으면 안 돼. 소렌토. 차. 아, 오는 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
진짜.
여기 좀 좋은 것 같아, 느낌은.
그래?
아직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약간 시골 같지 않아?
어촌?
도시 같은 느낌은 아니고. 너무 힘들었어.
고생을 진짜 그 사철에서 너무 힘들었어.
응. 일단 식당은 여기를 왔고 레몬 파스타랑 문어랑 부라타 치즈 샐러드를 시켰습니다.
진짜 맛있는지 확인해 볼 거야.
식전빵, 소렌토의 전통빵? 그렇게 알아들은 거였는데 모르겠습니다.
뭐라는지 제대로 모르. 소렌토 전통에 뭐 오레가노를 뿌린
오레가노, 옥토퍼스. 2시간, 그 음식 설명을 엄청 열심히 해.
했는데 뭐 2시간 동안 뭘 하셨고 블랙체리랑 올리브랑 이거는 이제 전통적으로 사이드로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어야 된다.
뭐 감자, 토마토, 뭐, 그 요리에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 먹어볼까 얘.
예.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감자튀김 냄새인가?
<gasps> 문어가 통이야 통.
머리. 그러니까.
자,
어때?
왜 그래?
<laughs>
문어 특유의 비린 맛이 많이 나는데 그냥 감튀가 맛있네.
이거 향이 엄청난다, 이거.
Caper 맞나?
이거 소스 할 때 뭔가 많이 넣은 것 같아. 특이한 향이 나. 부라타 치즈 샐러드.
그리고 생새우를 이렇게 촥 펼친 것 같아.
Homemade scialatielli pasta with the lemon sauce from Sorrento, clams and the little squid from our sea.
와우. 레몬 소스 파스타. 이게 진짜 궁금해.
와, 레몬향 엄청나. 약간 더듬이 같아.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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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laughs>
<laughs> 너무 비려. 이 리뷰 남긴 사람 한국 사람이었나? 아, 새우 살이 이렇게 떨어지네. 잠시 이거 다시 먹어볼게.
이게 무슨 맛이야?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라키 젤라또에 줄을 너무 많이 서가지고 우리도 먹어보기로 했당. 갑자기 종소리가 들리네.
라키 젤라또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구만.
크레마 대 크레마 알 레몬.
무화과.
무화과.
오빠 한번 먹어볼래?
오케이. 젤라또 초보로서 한번 평가해본다.
어때?
아따, 재밌다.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있지? 뭐 신맛이 하나도 안 나고 레몬 향?
레모나 맛인데?
어. 엄청 달달한 레모나. 무화과는 엄청 달짝지근해. 맛있지? 진짜 딱 맛있는 무화과 맛?
합격. 와, 무화과 진짜 맛있는데?
이탈리아 1등 젤라또는 바로 라키.
와, 진짜 맛있다. 소렌토 바닷가.
사진 찍어줄까?
나 오늘 화장 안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사진 안 담긴다, 영상에.
사진은 그냥 태종대 같은데?
<gasps> 대박이다, 오빠. 완전 뻥 뚫렸어. 멜론 맛을 구입했습니다. 엄청 친절하시.
레몬 소르베. 엄청 새콤해. <laughs> 맞지? 무엇을 상상하든.
나 이거 슬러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나도.
맛있어?
응.
진짜? 뭐 확실히 이런 맛을 좋아한다.
비타민C가 충전되는 맛이야. 민주야, 레몬 먹어봐.
응?
한 번만. 과연 소렌토의 레몬은? 안 신가 보네? 어.
<laughs>
너무 쉬워.
폼페이 도착.
폼페이 도착. 어쩌다 보니 오늘 무료 입장.
진짜.
<laughs> 진짜.
어떻게 잘 골랐네?
응.
이제 오디오 가이드를 들으면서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게 복원한 게 아니라 진짜 그런가?
베수비오 화산이 보입니다. 와, 날씨가 진짜 좋아.
응.
석고 폼페이에서 샌드위치 먹기.
프레제와 이거 볼로그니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과연 무슨 맛일지.
과연.
오, 포세이돈.
Also go in if you like. It's open. Yeah.
티라미수랑 시나몬이고 오빠는?
시나몬, Passion fruits, tangerine, 그리고 오렌지 망고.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Passion fruits 진짜 시다.
그래?
오렌지 망고. 맛있어. 근데 진짜 과일 맛이 나.
오.
윤주도 먹어봐. 찍어줄게. 과연.
티라미수부터.
여긴 진짜 티라미수, 찐 티라미수 색깔이다. 진짜 찐 티라미수? 완전 맛있어?
시나몬.
둘 다 완전 맛있어?
시나몬 약간, 아, 진짜 계피 그 가루 맛?
어.
티라미수가 진짜 맛있어. 합격.
예.
일단 식당 이름은 푸오로라는 곳이고, 카프레제 샐러드랑 레몬 파스타랑.
더드미. 뭔가 더드미 맛이 다른데 거기랑?
진짜?
여기가 더 맛있어.
<laughs> 다행이구만. 일단 합격.
음. 엄청 고소한 더드미야.
그래? 맛있어? 뇨끼랑 레몬 파스타.
새우, 레몬 새우 크림 파스타.
일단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아, 냄새 좀 나는데.
왜? 그래? 원래 이런 맛인가 오빠?
가까이서 냄새 한번 맡아봐.
모르겠는데 아직?
먹어봐.
같이 먹어보자.
비리지 나는데.
응. 어때?
비려.
아니 원래 레몬에서 이런 향이 나는 거 아니야?
안 비린 것 같기도 하고.
뇨끼.
음, 음. 진짜 부드럽다.
응. 카프레제는 맛있었습니다.
소금 조금 쳐볼까?
응.
어때?
좋아. 오, 너무 많이 친 거 아니야?
나 소금 치면,
응. 느끼함이 잡힐 것 같아?
음. 아, 이게, 이건 안 비릴 수 있는데, 어제 이 기억 때문에 비리다고 내가 느끼는 것 같아.
응. 응.
소금을 너무 많이 쳤나?
근데 맛있었어.
맛있어?
응.
어, 이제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응. 훨씬 나아졌어, 오빠.
응. 우리 짠맛에 길들여졌나 봐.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소렌토.
에서 레몬 파스타. 두 번째. 나는 그래도 괜찮았어.
내가 안 맞는 것 같아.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 막 먹다가 소름 끼쳐서 토할 것 같은 맛이야. 진짜.
난 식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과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뇨끼는 어땠어?
뇨끼 편의점 뇨끼.
카프레제는?
카프레제 맛있어. 진짜 카프레제. 여기 치즈 자체가 엄청 좋은 것 같아. 치즈가 너무 맛있어.
어쨌든 오늘도 일몰에 와, 오늘도 구름이 진짜 많다. 대박. 오!
우와.